<laughs> 안녕하세요, 깡레이더의 깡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잠옷을 입었어요. 잠옷 이거 왜 터졌노? 네. <laughs> 잠옷을 입고 오늘은 저의 반려견, 반려묘, 우리 피디, 포리 이렇게 저희 셋이서 같이 잠을 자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얘네들이 제가 잠에 들었을 때 어떤 행동을 하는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카메라를 한번 켜봤어요. 제가 자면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 한번 보고 싶거든요. 잠방. 오늘은 잠방. <laughs> 힘들었으니까 좀 편하게 좀 찍자고요. <laughs> 삐디띠 삐디띠. 저 갖고 와. 인형 갖고 와. 가져와. 여기 누우세요. 아! 야. 아! 맞았지. 야, 차. 야. 자자자자. 그만 놀고 자. 어림도 없다. 아! 싸워. 형한테 야단 맞을 줄 알았다.
어디 가요?
우리 피디는 집에서 배변을 안 해가지고 밖으로 나가야 돼, 항상. 기다려. 목줄. 피디 같이 가야지. 같이, 같이, 같이. 진짜 완전 좋은 게 우리 집 주변에 공원이 있어요. 진짜 완전 다행이야. 참았어, 참았어. 기다려줘야지. 잠시만. 사람 응가만큼. <laughs> 네, 지금 보시면은 우리 PD가 배변을 이런 그 도로가에 못 싸고 보면 흙바닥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흙이 많이 묻고 발바닥이랑 이런 그 풀들 사이에서 먼지들이 되게 많이 묻어와요. 피디야 기다려. 목줄.
행복해 보여.
어디 갔다 왔니? 우리 PD를 집안에서 이제 키우기 때문에 밖에 나갔다 오면은 닦아주고, 그리고 아니면은 발을 씻어주거나 이렇게 하거든요. 이거 대놓고 광고를 하겠습니다. 협찬이 들어왔어요.
와! 보시면은 프리미엄 <clears throat> pet body tissue. 그리고 크기도 되게 커요. 그냥 한 수건 느낌이죠, 완전. 손수건. PD가 털이 많고 이제 검은색이다 보니까 잘 묻혀와요. 오늘 산책밖에 안 했거든요. 뭐 뒹굴거나 그런 거 안 했어요. 근데도 이렇게 해서 닦여보면 이거 보여요, 지금?
보인다, 보인다.
흙 같은 게 보여요? 이런 게 막 묻어오거든. 근데 일반 물티슈를 닦으면 이 정도까지는 안 나와요. 그래서 저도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 구석구석 잘 닦여서 나오더라고. 이게 pet body tissue라서 그런가? 이 물 없이 쓰는 샴푸가 있는데 그거랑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효과가.
아니, 커서 한 장이면 다 닦겠네.
이제 물티슈가 이제 크다 보니까 한 장으로 다 닦이더라고요, 보니까. 좋아요. <laughs> 피디 좋아한다.
시원하지?
세차하는 느낌이지. 중요한 건 발인데 이렇게 닦아주고 안 말려주면 발에 습진이 되게 잘 생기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렇게까지 막 물기는 없는데 발에 묻어져 있는 이런 흙 같은 게 잘 닦여요. 한 번만 닦았는데도 이래.
오우.
뒤집어야 돼. 이 발 안 닦은 발이고
오.
차이 느껴져요?
응.
수건이 이렇게 됐어. <laughs> 한 장으로 끝! 강아지들한테 좋은 성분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강아지 피부에도 저자극이 되고 이물질이 잘 닦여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적인 pet body tissue를 쓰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아, 저는 협찬이랑 광고 한 번도 찍어본 적이 없는데 우리 PD가 이렇게 협찬을 받아왔습니다. 나도 협찬. <laughs> 저도 협찬 좀 주십시오. 광고주님들 광고 좀 주세요. 진짜 열심히 해줄 수 있는데, 그죠? 네, 오늘은 제 반려견 PD의 협찬 물품이었고요. 다음 영상에는 제 협찬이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네. 그리고 더 좋은 모습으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깡빠! 얘들아, 이리와. 너라도 와. 깡빠! <laughs> 아, 난리 났어.